돈이 나도 씨발 이 방아에 앉아서 걱정하고 앉았네.
네. 네.
이렇게 여기 와주시고 네.
네, 네. 이쪽으로.
천천히 섰어요. 그 다음 짚고 여기서 천천히 쓴 거 포즈 보여주시고 짚고 그 다음 이렇게 돌 거예요. 한 바퀴. 네, 여기서 짚고 팔은 이렇게 해요. 그냥 저희 많이 쓰는 거 이렇게 과일배기 팔 눌러서 이렇게 돌 거예요.
아, 이렇게. 네.
누른 상태.
아, 왼발, 오른발은 축으로 잡고,
오른발은 이렇게, 오른발은 계속 눌러서고 왼다리가 옆으로 컴퍼스처럼 따라와요.
왼발은 힘들겠다.
<laughs> 해서 감고 이제 팔 감을 때 오른발
와서, 아, 감, 야.
이제 이렇게 눌러주셔야 돼요. 오른발 눌러서 그리고 다리 이렇게 열어주셔야 돼요.
네.
그리고 팔 이렇게 치면서 옛날에 무한도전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정형돈이 이렇게 했잖아요.
아, 네.
그 원리로 치면서 이렇게 돌았어요.
아, 네.
이렇게 해서 오른발 내시고 중심 뒤로 가기 좀 힘들어요.
그러면,
그 다음 치면서
이렇게? 아이고,
그렇죠. 치면서 하고 마지막에만 더 누르시면
이렇게 예쁘게 놀아야 되겠다. 연습 많이 해야겠다, 도는 거.
올라왔다 감고 그 다음 치고 그쵸. 눌러서 그 다음 섰다 끝까지 이쪽 봐주시고 장걸음 주고 여기서 이렇게 했어요.
네.
여기서 이렇게 주는 거예요. 그쵸.
아, 이쪽 손은 그냥 이렇게.
네, 그냥 가만히 계시면 되고 주고 근데 등판을 이렇게 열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아,
네, 앞에서 팔을 이렇게 보여주시면
아, 네.
<laughs> 아니, 안 어려워요.
다시.
팔 그냥 이렇게 주고 여기가 어렵죠? 감고 눌러서 팔 쳐주시면 돼요. 이렇게 딱.
아, 이렇게.
그 다음 시선은 딱 옆으로.
아, 네, 이렇게, 이렇게. 네.
그대로 다리 끌어오고 팔 쳐주시면 돼요. 네. 그 다음 장걸음 앞에 보고 뒤로 휙.
네.
여기서 주고 주는 거.
이렇게요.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네, 이렇게 주는 거. 후 하던 거. 네. 후 하던 거.
이렇게, 아.
그 다음 치마 잡고 이렇게 돌고. 이렇게. 앞에 보시면 그렇죠.
아.
여기까지만.
지인이랑 이거 <laughs> 연습 많이 해야겠네.
네.
응.
하셨으면 감고 쉬고 쉬고
그리고,
연습 많이.
시선 떨어지시면 안 되고 팔 더 올려주셔야 돼요.
시선.
그렇죠.
어.
90도 유지해 주셔야 돼요. 그 다음 쭉 올라갔다 장걸음 앞에 보다가 고개 제껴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그 다음 왼다리 짚어서 주고
이지 하라 말이야. 앞에를 보다가 지랄한다.
그 다음 장걸음 가서 원 그리면서 가시는 거예요.
응.
치마 치고. 그렇죠.
어.
이렇게
여기까지만. 네.
어, 어.
연습 많이 해볼게요. <laughs> 큰일 났어요.
다시 한번 연결 한 번만 해볼게요.
그렇지. 앞으로 이제.
여기서부터 and 짚고 서서 하나, 둘, 셋 눌러서 짠 감고 딴, 딴, 딴 눌러서 쓰고 감고 착 and 시선.
응. 자, 짠, 짜, 짜, 오, 자,
시선
네, 끌어서 올라왔다. 팔 쳐주시면 안 돼요.
자,
예, 다다다다 장걸음 아니요, 앞으로 주셔야 돼요.
앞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죠.
아, 앞으로 가서 이렇게 하는 거구나.
네네.
맞아.
여기서 이 왼손이 관객들을 쫙 쓴 다음에 훅
아,
어.
이렇게
이렇게 가서
가서 왼다리 짚고 왼다리 짚고 훅.
왼다리 짚고
일단 씻고.
그 다음 장걸음 가서 치마 잡고 착 앞에 보시고 앞에 제껴주시면 안 돼요.
고, 차,
이렇게 세워서.
어.
그렇죠.
어려워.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관객이 100명 정도 되겠나?
200명 넘을 것 같다는데요?
누가?
원장.
200명? 우리 교회는 300명이야.
그 애기들 보러 오는 부모님하고 할머니, 할아버지 많이 계시니까.
아, 맞다, 맞다. 그래서 많겠다.
네.
다시 한 번만.
아, 맞다, 맞다.
어디서? 네.
여기서부터요. 짚고 서서 딴, 딴, 딴. 잠시만요.
네.
보폭이 이렇게 가시면 안 돼요.
너무 커요? 네.
응,
눌러서 짚고 다 뒤꿈치로.
응,
여기 돌 때도 살짝 무릎 굽혀야 돼요.
그렇죠. 네네네.
여기 이거 할 때처럼?
처음에 짚어서 쓰고 그냥 처음에만.
아, 처음에만 살짝.
네.
응,
저 도는 방법을 잘 모르겠어가지고 선생님 보고 보고 막 했는데도 잘 안 돼.
응, 응,
이렇게.
해서 처음에 눌러서 쓰고. 그렇죠. 그렇게 추진력 받아서
아,
응, 응,
눌러서 쓰고 감고 딴, 딴, 딴 천천히 하나
응. 딴, 딴, 딴,
아,
짚고 and 시선 신경 써주세요.
짚고,
시선.
시선.
몸 제껴주시면 안 돼요.
시선, 시선,
네, 그렇죠. 몸을 그렇게 앞으로 쓰셔야 돼요. 그 다음 아니, 여기서 끈 다음에 이렇게 끈 다음에
아, 끈 다음에
응,
관객 쓸어서 왼다리 짚고 왼다리 짚고요.
왼다리
짚고 후!
이렇게요?
후요, 후.
후.
그렇죠. 이렇게 다시요.
발이 왼다리 짚고.
여기서 다시 알려드릴게요.
음.
여기서
나 너무 바보 같아.
찍었지, 찍지, 지금.
네, 찍고 있어요.
서서 장걸음 하셨어요.
음,
여기 왼손이 앞을 쫙 쓸었죠.
네. 네.
그 다음 이리로 돌아오시면서 짚고 뒤꿈치부터 짚고 후.
네. 아, 오른발 반원 그리면서.
네, 반원 그리면서
아, 네.
음,
그 다음 이대로 장걸음 가서 치마 잡고 오른다리를 뒤로 뺀다는 생각으로 앞에 보고. 그렇죠. 이렇게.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하다만 하면 알 것 같기도 한데, 이거.
음, 음.
새로운 데부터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이렇게 섰다
자,
짚고 따다당 오른다리 굴신.
찍고, 아,
아,
네, 그 다음 굴신한 상태에서 쭉 올라왔다 왼다리 관객 쓸고 왼다리 짚고 반원 그리면서 후! 쭉 후를 이렇게 쭉 밀어주시면 더 좋아요. 그렇죠.
이렇게요?
밀면서 뒤로 갈게요. 밀면서 뒤로 자다다다다다.
후 한 다음에 밀면,
그 다음 치마 잡고
음,
후,
치마 잡을 때는 다리 안 빠져요.
아,
치마 다 잡고 후!
이렇게.
그렇죠. 뒤로 그냥 치면 안 돼요.
네.
중심 앞으로.
네. 많이 연습해 볼게요. <laughs>
제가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그렇지.
이렇게 섰으면
잘 찍어라. 음.
다시 이승. 응.
짚고 오른다리 짚어서 시선 딱 봐주시고 천천히 끌었다가 장걸음 짚어서 후 밀면서 가고 또 짚어서 후까지.
네. 음. 선생님이